오.
영화가 뭐 최근에 뭐 알아봤나 보네, 영화야.
어?
아, 영화 보고 싶어가지고 너랑 알아봤지.
아, 내 방패 말고.
어?
전략적인 선수다라고 소개를 했거든요. 바로 그런 것들이 함정일지 아니면 정말 뭔가 스타일리시한 경기를 또
일단 그냥 barrack 더블?
뭐야, SCV가 왜 두 마리나 나와.
김명운 선수 하면은 운영에
하나 맞으면 취소하려고 했던 것 같아.
그러게?
저거 barrack 짓는 거. <clears throat> 바꿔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러네.
페이스대로 경기를
뭐 오버풀 할 수도 있고.
그렇긴 하네. 잡았다 이거.
근데 잡히겠는데?
어?
<clears throat> 웬만하면 잡겠는데?
잡혔다 이거.
아, 못 잡았다.
아, 이거로 딱 완전 센스 좋았다 이거.
어?
아, 이러면 못 잡았다.
안 되겠네. 안 되겠네.
이러면 안 되지. 오, 고치기까지.
근데 이거 자체가 일단 뭐.
오.
걔는 들어가면.
근데 아빠?
야, 근데 왜 안 돼? 멀삼인데 선엔배를 했지? 아, 뭐야?
그니까.
근데 two barrack,
와,
어?
아, two sunken? 아, 너무 안전하게 한다.
아이고, 진짜.
아니 너무 안전하다. 이
개 쫄았다, 이거.
개쫄았어, 진짜.
형 왜 이렇게 쫄았어? 아니 발키리네.
아, 발탱이네.
죄송.
발키리,
발탱 죄송.
빠른 타이밍.
발탱.
발탱은 근데 발탱 좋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타이밍이 빨라, 근데. 그 발키리 탱크 때 1, 2업이 되나? 이거 좀 세 보이는데? 나는?
많이 센데? Siege mode up 돌려야지.
와, 발키리 안 따이면 빡센데?
Siege mode up.
보니까? 아, 뭐야, 아,
아니
근데 지금 나가야 돼.
투발키리 때?
이게 1, 2업이라서 빡세.
투발키리 때 하려는 것 같은데?
지금이야. 지금이라고요.
나는 지금 나가야지.
좋다 타이밍. 아니 이 사람 괜찮은데?
아, 근데 이 형 눈치챘네.
봤네.
아, 근데 발키리면 무조건 발탱이긴 해서. 근데 빨리 가야지.
아, 투발키리?
아, 스피드가 생명인데.
<clears throat>
아, 근데 바로 갔어야 됐을 것 같은데?
무조건 바로 가야지. 가디언 가, 가디언.
디파마운드 벌써 짓는데. 가디언 간다 이거.
이미 거의 앞마당인데.
아이, 이건 난 막을 것 같은데.
이미 막은 듯?
이거.
그게 더 세긴 하지, 근데.
맞아.
옛날에 영호가 했던 거 막 투발키리 하고 막 one dropship 해가지고 알지? 실어나르기 하면서 차라리.
존나 빠른 거.
그런 거 하던지. 뭔가 이거는
이거는 sunken 더 지으면서 하면 막히겠다.
그러니까 너무 느려.
뒤에도 그냥 다 잘렸네. 마린하고 탱크.
너무 느린데.
아, 못 왔어, 그냥.
오, 아!
에이, 오, 안 죽었다.
살았어, 근데.
아, 뭐야.
근데 컨 잘한다.
<clears throat>
발키리 저컨.
김영진 선수가 굉장히 지금은 뮤탈리스크를 잘 쫓아낸 거예요.
어? 아, 이거 오버 아니야? 어. Sunken 많이 받고. 가디언만 나오면 근데 막았.
아, 그래, sunken 달 것 같았어. 그래, 달 것 같았다니까?
아, 뭐야, 다 왔네?
아, 뭐야.
합류하지도 못했을 텐데
아, 나 달 것 같았어, 진짜로.
탱크 죽었노?
아, 안 되겠다.
당연히 오래 걸리긴
근데 뭔가
스무스하다. 가디언 나왔네, 이미.
가디언 나왔어.
막 특별히 존나 크게 못한 건 없는 것 같은데?
그냥.
그러니까 그냥 발키리 보여준 게 문제야.
아, 그치.
근데 명운이 형 좀 나사 약간 풀리게 게임할 때 있는데 그런 느낌 아예 안 드네, 게임. 진짜 왜 이렇게까지 방심하지 이럴 때 있는데 아예 방심이 없다, 게임이 그냥 시종일관.
근데 그거는 딱 sunken까지긴 해, 이 형.
아.
<laughs>
그러니까 sunken 타이밍에 죽는 거 아니면은 그때 하면 잘해. 방심 안 하고. 성민밖에 기억이 안 나서.
인정. 나? 아, 나랑 했어?
아, 맞네. 그때 구드론데 그 파스 해가지고 이겼을 때네.
<laughs>
아, 내가 이겼어? 나 기억이 안 나냐.
그 라데온 게임 그거네.
아, 커.
나 이제, 아. 나 이제, 나 이제 나이 먹으니까 기억력이 안 좋다.
아니, 그거 일부러 이거 노린 거 아니야, 정현종?
아니야.
<laughs>
아, 나 진짜 왜 기억이 안 나지?
이츠미 <coughs>
어?
와, 기억이 안 나냐?
자, 두드리기 시작하는데 플레이그 잔뜩 묻혀놨어요.
근데 명운이 형 좀 나사 약간 풀리게 게임할 때 있는데 그런 느낌 아예 안 드네 게임.
갇혔어요. 예, 취소하고 이병력 그냥
진짜 왜 이렇게까지 방심하지 이럴 때 있는데 아예 방심이 없다 게임이 그냥 시종일관.
근데 그거는 딱 sunken까지긴 해, 이 형.
아.
<laughs>
그러니까 sunken 타이밍에 죽는 거 아니면은 그때 하면 잘해. 방심 안 하고.
인정.
맞아. 그러니까 운영 가도 빡세는 거야. sunken 안 지으니까 맨날.
<laughs>
아, 그런 건가?
어. 존나 많이 나오잖아 물량이 형.
아니, 그러니까 sunken 안 박아서 진 게임 진짜 많다니까.
맞아, 많이 나오긴 해.
bionic은 다 죽었거든요. 그런 부분은 굉장히 좀 아쉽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내 스승님 너무 돌린다.
아니 근데 이 형 때문에
승부 보고 와, 이 양반아. 승부 좀 보고 와. 스승님에 대한 리스펙이 없어.
그 영화야 그거?
어.
한번 봐야 이번에 나온 거야?
어 아니 형
죄송한데 뭐 세상이랑 단절하셨어요.
그니까 아니 형 그걸 몰라?
죄송한데. 승부도 몰라. 죄송한데 뭐 하고 사세요? 죄송한데 평소에?
아니 그거 미쳤잖아. 지금 엄청 핫하잖아.
좀 제발.
아 그래?
그 이병헌 유아인 미쳤잖아요.
나 봐야겠다.
그분 <clears throat> 연기 둘이.
봐야겠다.
아니 뭐 세상이랑 단절한 사람 같아.
아니 내가 <laughs>
아니 안 봤어도 알고는 있어야지 막말로.
아니 근데 저 형 문화생활 얘기하는 거 나 들어본 적이 없어 생각하니까.
몰랐어. 아 그래?
민철이 형 그래도 우리 신하인 할 때 맨날 보잖아. 문화생활 얘기 뭐 들어본 적이 없는 거 같네.
형 뭐 하고 살지?
아, 나는 근데 거기 술 마시러도 안 가거든.
아 그럼 형은 뭐해? 아 형 맨날 안 가? 막 회식 이런 데 안 가?
나 이번에 한 번 가고 한 번도 안 갔어. 한 번 가고 딱 한 번 갔.
근데 우리 회식이 두 번째야 형.
아 그런가?
아 그래?
어 나 오후 두 번밖에 안 했어. 저번하고 이번.
아 나 그거 사진 봤는데 영호 막 신나가지고 술 먹는 거?
아 그 게임 그 흔드는 거? 그 옆에서 민철이 형이랑 같이 흔들었어.
어 개신나 보이던데 영호야?
영호가 <laughs>
<laughs>
아니 그거 재밌지 않아요 민철이 형 솔직히?
아니 그거 재밌어. 근데 나는 아 자꾸 못 이겨서 짜증나. 나는 근데 못해서
오리꿍이 졸라 잘해 그거. 개짜증나.
내가 그거 개 못해 그거.
그거 나이 먹은 사람들이 잘 못해.
개
아 이거 무슨 게임인데? 그거 무슨 게임인데?
아니 그냥 그
텐텐 오락실.
되게 효율적인 전투 하고 있는 겁니다.
술 그 뭐 있잖아 술 게임 같은 거.
아, 술 게임이야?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거? 핸드폰으로 뭐 하는 거.
그 텐텐 오락실이라고 핸드폰으로 하는 거야 그거.
아 핸드폰으로. 게임.
나 계속 꼴찌했어.
아 근데 레메는 영호인데.
아 레메 내가 한번 보여줄게.
근데 이거는 이영호도 레메로 못 이겨. 발탱 막히고는.
어 맞아.
어?
발탱이 구려 그냥.
아 근데 이영호 너무 무시하네.
아니 난 발탱으로 이기는 걸 못 봤어.
아니 아무리 봐도 이건 영호도 힘들어 이거는 근데.
아 못 이겨 못 이기지.
아 야야 영호야 야야 너 없으니까 여우가 신났다 지금.
<laughs>
옛날 기억 못하네. 이영호 역전해 이거.
왜 저래?
아 이영호도 이건 안
아니 이영호, 아 그러니까
뭐 안 돼.
된다고.
내가 봤을 때 잊었어 지금.
아이 안 돼.
아니 이영호 역전하려면은 이영호 역전하려면 지금 11시까지 있어야 돼 영호도.
이영호 라면 몰라 이 양반아. 이영호 라면. 이영호 라면.
아니 근데 좀 다를 순 있겠지. 왜냐면 지금 여기 3컨밖에 없는데 아마 4컨까지 있긴 했을 거야.
아 라면 맛 까먹었는데 안 먹다 보니까 라면 맛 까먹었는데 이 사람?
라면이 근데 옛날 같지 않아. 물렁물렁해.
왜?
아니 일단 게임 수가 옛날만큼 안 되니까 물렁물렁해.
아, 맞아. 요새 뭐 라면 물량 조절 안 되냐?
아, 요새 라면 물이 많아. 물이 좀 많은가?
아, 요새 한강이야?
물이 좀 많아 요새.
이거는 진짜 김명운이
물이 좀 많아. 한강이야 거의. 물이 너무 많아 요새.
한강라면.
어,
패스를 잡았고 그다음에 탱크 잡아내고 다 걷어냈고
아, 한강라면 맛있는데? 그 한강이 한강에서 파는 게 아니라 아, 물량이 한강이라고?
그 물량.
물량이 좀 많아.
잡아먹고 있어요. 자, 밀고 지금 나오는 병력 소모전을 통해서 끊어내고 있고 여기도 영역을 뻘치지 못하도록 지금 계속해서 막아내고 있습니다.
아, 근데 명훈이 형이 진짜 근데 원래 육각형이긴 한데 진짜.
너무 안정화가 안 되어 있어요.
맞아. 잘하면 잘해 이 형이 진짜.
그치?
최대한 빠르게 확장을 써야 되는 상황에서
솔직히 얘기하면 이 형도 진짜. 민철이 형이랑 둘이 뭔가 스타일 비슷하잖아. 좀 약간.
감행한다는 건 차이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 형이 근데 그 주식 해가지고 그래.
계속 나와주면서
아, 왜 갑자기 주식을 하러 갔지? 원래 AS 엄청 잘하다가?
그러게.
그것도 보통 하면서 해 방송을. 근데 이 형 쉬면서 갔다 왔더만.
여기 탱크가 있는데 그냥 들어가서 소모전 해주고 있어요. 이러면서도 자원은 계속 돌아가니까.
난 알 것 같네?
그래?
뭔데?
뭔데?
아니, 나도 그랬었으니까.
아, 너도?
아니, 주식 말고, 그러니까 뭔가 이제 새로운 거에 도전하는 거지.
아, 모바일 게임?
아, 너 모바일 게임.
아니, 뭐, 뭐든지, 뭐든지.
뭐든지, 아.
무조건 먹어야 돼요.
활로를 꿰뚫는 거죠, 활로를.
그러고 보니까 모바일 게임도 하고 왔네 너.
그래도.
command도 먹힐 것 같은 느낌이 막 드는데요.
아, 나는 안 해본 거 없어, 영호야.
그러니까.
다 해봤지.
네, 아래쪽 지역은 아래쪽 쌍둥이 멀티는 저그가 다 먹었습니다.
요새는 대학이 좋은 것 같아?
마나 충분하고요. 탱크 9개를 잡아낼 수 있는 상황인데 눈에
아, 재밌긴 하지?
어.
보이는 탱크의
성적만
재미,
양은 많지 않아요.
좋으면?
재밌어?
한 부대 가량 정도 되는데 거기에서 9기를 빼앗기면 탱크 8기를 빼앗기면은
근데 나한테 아무도 뭐라 안 하지.
<laughs>
<laughs> 나 근데 그게 좀 당황스럽던데?
결국 무너지는 거죠.
아니, 나한테 아무도 뭐라 안 하지.
아니 왜냐면 그 내가 다시 보기에 다 봤는데,
저 scourge가 가면서
나한테 뭐라 안 하더라고.
아, 너한테 뭐라 하기에는 너무 뭐라 할 사람들이 많아 지금.
<laughs>
아, 그러니까 내가 이제 시청자 입장에서 나 이제 측함 좋아하니까 내가 보잖아. 그럼 이제 그러니까 너는 그냥 가려져 있는, 그러니까 너는 좀 가려져 있는 거지.
너 다시 보기가 있는 게 뭐냐? 너 다시 보기.
아니 나 왜냐면 나 다시 보기 무조건 봐.
그렇긴 해. 아니, 근데 거기에 그 한 명만 없었어도 뭐라 할 만한데.
아, 맞아?
어. 아, 근데 너네는 아, 근데 좀, 아, 뭔가 근데 유난히 형이 너무 착해가지고, 아, 나 아까 YB처럼 좀 화 좀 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재밌는데 원래.
근데 그게 이제
이것도 시청자 입장이에요. <laughs> 난 이제 시청자니까.
아, 근데, 아, 근데 그게 아니긴 해.
아, 유난히 형이 근데 너무 착해 원래.
그 스타일이 아니긴 해. 유난히 형 스타일이 아니야.
옛날부터 유난히 형이 착해가지고 원래 그런 거 못해 유난히 형이.
맞아, 맞아.
근데 또 그게 유난히 형의 매력이지.
너무 잘 뿌려서
그래서 나 YB 질 때.